우리가 학교 교과서 내용 보면요, 교과 중심 교육과정에서는 학습자 경험을 강조하진 않겠죠. 그죠? 교과 지식을 강조하니까. 삼각형 도형이라는 거를 아이들 경험과 관련시켜서 가르칩니까? 안 가르치잖아요. 그죠? 봐봐, 봐봐. 삼각형이라고 이런 거잖아. 지금 이런 거 우리가 삼각형이라고 그래. 이것도 삼각형이야. 또 이것도 삼각형이고. 자, 공통점 참 찾아볼까? 요렇게 변이, 요거 변이라고 그러거든. 변이 세 가지가 있지. 요 세 가지 있고 이거 뚫리면 안 돼. 둘러싸여 있어야 돼. 그래서 각이 세 개가 나오는 거잖아. 그래서 삼각형은 세 변으로 둘러싸여 있는 도형을 말하는 것이야. 이렇게. 이거 사각형이면 사각형 반으로 쪼개지. 사각형 넓이의 반이야. 이런 게 다 학생 경험과 전혀 관계없는 거 지금. 이거를 가르치는 것은 결과 중심인 거예요. 이게 첫 번째 이게. 근데 이거를 직접 체험하고 경험하도록 강조하면 뭐가 되죠? 두 번째가 되는 거지. 두 번째. 자, 니들만 살아오면서 땅 따먹기 해본 적 있지. 뭐 이렇게 해갖고 뭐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뭐 그리고 그죠? 뭐 있지? 오래됐고 기억 안 나는데. 뭐, 자, 이런 것과 관련돼서 뭐가 너네 경험한 거 뭐 있니? 혹시 뭐 물어보는 거예요. 그죠? 저 고드름 같은 거 이런 게 있어갖고 잡았는데 이렇게 잡았더니 뾰족하고 막 그래갖고 막 그 찔리고 그런 경험을 했는데 아프지? 왜 그럴까? 이게 뾰족하잖아 지금. 이거 우리는 각이라고 그래. 각이라고. 두 면이 만났잖아 지금. 아이들 경험과 직접적으로 관련돼서 그 내용을 나름대로 의미를 형성하고 이해하고, 이게 뭐지? 이게 두 번째지. 두 번째 거. 첫 번째 거 가르치면 애들이 재미없어요. 지루하고 수업 시간 졸고 자기 경험과 전혀 관계없는 걸 가르치는 거죠. 학습자의 개별적인 구체적인 경험과 직접적으로 관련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. 그러니까 우리가 지향해야 될 교육과정의 개념은 두 번째인 거죠. 아이즈너와 파이너가 이해 모형이라고 그랬는데 뭘 강조한다고 그랬습니까? 개인의 교육적 경험을 강조한다. 경험이 중요해, 경험이.